차인태 아나운서 암투병 부인 가족 나이. 장학 퀴즈 하면 지금도 많은 분들은 차인태 아나운서를 먼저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무려 17년 동안 진행을 맡아왔었는데요. 당시 장학 퀴즈는 온 국민이 시청할 만큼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이기도 했었죠. 한편 그는 한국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부모와 함께 월남한 실향민이라고 하는데요. 어린 시절인 6세 시절이던 1949년에 일가족을 동반하여 고향 평안북도 벽동을 떠나 월남 이후 경상북도 경주로 내려왔다가 서울로 올라와서 성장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한 2003년부터 2007년까지 이북오도위원회의 명예직 가운데 하나인 평안북도 도지사를 역임하였으며 그 재임 기간 사이에 이북오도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였다고 하는데요. 2000년 8월에는 제주도 명예도민으로 위촉된 바가 있으며 현재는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석좌교수로 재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독실한 개신교 신자로 현재 서울 영락교회 장로로서 교회에 출석하고 있다고 하죠. 한편 그는 암병동에서 16개월을 보내기도 했었는데요. 체중이 무려 11kg이나 줄었었다고 합니다. 또한 미각도 잃었다고 하는데요. 미각을 잃으니 배식 밥차에서 나는 냄새에도 극히 예민해져 구토가 빈번해졌었다고 하죠. 또한 가족과 간병인 도움 없이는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건강은 약해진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약물이나 주사에 의지하지 않으면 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하니 암투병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한편 그는 암투병 기간인 6년간 9차례 수술을 받으며 구전식기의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요. 그에게 죽음은 무서움의 왕이었다. 그러나 주께선 그에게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하였다. 무서움의 왕은 주님 앞에서 무력하다. 그는 평생 기도했고 평생 기도할 것이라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암투병 당시 가족과 부인이 제일 힘들었을 텐데요. 하지만 자세한 내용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나이 1944년 08월 11일 평안북도 벽동.
신체 173cm, 73kg, B형. 학력 연세대학교 대학원 신문방송학, 연세대학교 대학원 정치외교학, 연세대학교 성악과. 데뷔 1966년 KBS 아나운서. 재임 기간 사이에 이부고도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였다고 하는데요. 2000년 8월에는 제주도 명예도민으로 위촉된 바가 있으며 현재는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석좌교수로 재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독실한 개신교 신자로 현재 서울 영락교회 장로로서 교회에 출석하고 있다고 하죠. 한편 그는 암병동에서 16개월을 보내기도 했었는데요. 차인태 아나운서 암투병 부인 가족 나이. 장학 퀴즈 하면 지금도 많은 분들은 차인태 아나운서를 먼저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무려 17년 동안 진행을 맡아왔었는데요. 당시 장학 퀴즈는 온 국민이 시청할 만큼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이기도 했었죠. 이기도 합니다. 한편 그는 암투병 기간인 6년간 9차례 수술을 받으며 구전식기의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요. 그에게 죽음은 무서움의 왕이었다. 그러나 주께선 그에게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하였다. 무서움의 왕은 주님 앞에서 무력하다. 그는 평생 기도했고 평생 기도할 것이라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암투 체중이 무려 11kg이나 줄었었다고 합니다. 또한 미각도 잃었다고 하는데요. 미각을 잃으니 배식 밥차에서 나는 냄새에도 극히 예민해져 구토가 빈번해졌었다고 하죠. 또한 가족과 간병인 도움 없이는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건강은 약해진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약물이나 주사에 의지하지 않으면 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하니 암투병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 한편 그는 한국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부모와 함께 월남한 실향민이라고 하는데요.
어린 시절인 6세 시절이던 1949년에 일가족을 동반하여 고향 평안북도 벽동을 떠나 월남 이후 경상북도 경주로 내려왔다가 서울로 올라와서 성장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한 2003년부터 2007년까지 이북오도위원회의 명예직 가운데 하나인 평안북도 도지사를 역임하였으며 그